안녕하세요, 갬성라이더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아프리카트윈 타고 강화도 석모대교를 지나서 하리 선착장에 또 왔습니다. 아, 오늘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좀 추웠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가 뜨고 조금 미세먼지도 조금 줄어들어서 그래도 비교적 좋은 날에 이렇게 또 아프리카트윈 타고, 음, 나왔네요. 아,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또 움직이게 또 갈대 숲이라고 할까요? 이 갈대밭, 갈대밭에서 이렇게 또 갬성샷을 좀 날리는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래도 너무 추, 추웠는데 이 갈대 부스러지는 이렇게 소리하고 이 또 아프리카트윈 타고 와서 시동을 탁 끄는 순간의 그 적막감과 그 바람 부는 소리가 또 힐링이 되는 수-, 날이었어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이게 또 아프리카 트윈이랑 좀 친해져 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정말 <laughs> 요거 참 건담같이 생긴 요런 앙증맞은 헤드라이트 참 이런 디자인도 참 마음에 들고, 요거 디자인 보면은 요번에 신형 엔맥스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만일 제가 피씨엑스 백이십오 신형을 사지 않고 엔맥스 백이십오를 샀으면은 마치 이렇게 뭐랄까 아빠와 아들 같은 느낌으로 <laughs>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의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신형 엔맥스가 보면 좀 아프리카트윈 헤, 그 헤드램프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좀 받았고요. <laughs> 네, 아프리칸 트윈 타고 오면서 좀 친해졌는데 그 가끔은 생각나는 그 말도 안 되는 리콜, 기름 탱크를, 기름 탱크, 연료 탱크를 분해해서 청소를 한다. <laughs> 어떻게 청소를 할 건지 모르는 그 청소. 청소를 하면 산화아연이 없어지나요? <laughs> 그 청소를 하면 산화아연이 없어질까요? 차라리 허스크바나처럼 아예 그런 그 연료 탱크를 신품으로 교환해주는 그런 리콜을 했었다면은 정말 혼다가, 아니, 혼다 코리아가 정말 어떤 많은 라이더들에게 정말 찬사를 받았을 텐데 아쉬운 리콜입니다. 또 말도 안 되는 리콜이고, 이건 다, 사실 그냥 뭔가 씁쓸하니까, 음, 비용을 적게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그냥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뭐 나중에 받을 생각이고요. 아, 아프리카 트윈의 어떤 시동 꺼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만 항상 얘기하면서 그러면 아프리카 트윈이 나쁘냐 이런 얘기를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사실 그런 부분은 가장 일부분이고요. 사실 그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운행을 하거나 이렇게 간혹 탈 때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물론 그것이 뭐 아주 문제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그 부분을 인지하고 조심히 운, 운, 운행을 한다면은, 어, 이렇게 일반 생-, 이렇게 저가, 저와 같이 라이딩을 하시기에는 큰 무리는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아프리카 트윈이 고민되신다면은 저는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구매하세요. 정말 마음에 들고 하시면 구매하셔도 됩니다.
사실 아프리카 트윈을 제가 그런 부분은 뭐 시동 꺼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얘기했다지만은 아프리카 트윈을 대신할 그런 바이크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지에스 일이오공과 많이 대조를 하는데 그건 지에스 일이오공이죠. 뭐 지에스 일이공도 우주 명차잖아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이렇게 아프리카 트윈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그 알루미늄 사이드 박스는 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탑박스만 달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 알루미늄 사이드 박스가 이 혼다의 아프리카 트윈하고는 별로, 별로 어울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이게 사이드 박스를 제거하고 타면 굉장히 경쾌하고 스포츠한 주행이 가능하고 좀 이렇게 좀 가볍다고 할까요? 그렇거든요. 차라리 알루미늄 탑, 그 사이드 박스를 달기보다는 플라스틱 패니어 케이스가 훨씬 더 아프리카 트윈에 맞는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지에스 일이오공 어, 그 비엠더블유 바이크는 알루미늄 탑박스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혼다의 아프리카 트윈은 사이드 박스가 좀 무겁고 조금 이 앙증맞고 이 스포티한 디자인에 좀 안 어울리지 않나. 물론 알루미늄 케이스를 하면 조금 더 그런 기계적인 미라든지 그런 것도 좋긴 하지만 저는 알루미늄보다는 차라리 플라스틱 패니어 케이스가 훨씬 더 무게 대비라든지 내구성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좋을 것 같고요. 알루미늄 사이드 박스는 좀 이렇게 좀 스크래치도 좀 잘 나요. 네, 그리고 또 무거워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달고서 이렇게 운행하면은 가뜩이나 이게 무거운 오토바이인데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사이드 박스를 탁 제거하고 이렇게 운행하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해요. 아무튼 이렇게 하고 다녀왔습니다. 지에스에서 어, 연료 가득 넣고요. 이제 또 아프리카트윈 주차장에 잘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추워지니까요. 안전운전 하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